성도 여러분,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교회는 자기 확장을 그치고 자기가 지켜야 할 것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교회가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교회가 지켜야 할 것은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칠 절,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바울은 자기 자리를 지켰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위에 군림하려 하지 않고 또 그들을 억지로 고쳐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찾아가서 만나려고 하다가 가는 것을 포기하고 디도를 통해서 편지만 보냅니다. 물론 그 편지에는 잘못된 것에 대한 아주 심한 질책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그 질책으로 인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변화되죠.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개척한 교회라고 해서 또 자기가 키운 교회라고 해서 그 교회 위에 군림하려 하거나 또는 그 교회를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도들로 하여금 그들 스스로가 깨닫고 또 그들 스스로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 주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교회는 형제를 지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잘못된 형제, 어긋나고 잘못 나간 형제에 대해서 징계하도록 했습니다. 그렇지만 징계 후에는 그 형제가 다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비록 징계받았지만은 그 징계를 통해서 깨달은 그가 이제는 다시 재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있죠. 세 번째로는 교회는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십오 절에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랬어요. 복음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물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그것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향기는 향기가 아니라 악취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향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받아들이는 자와 받아들이지 않는 자, 그들을 어찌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가 전하는 이 말씀은 순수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각자의 자기의 자리를 지킬 줄 알아야 하고, 그리고 형제를 지킬 줄 알아야 하고, 그리고 복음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교회는 힘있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고 또 고린도 교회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주여, 오늘 저희들도 사도 바울과 같이 형제를 사랑하고 복음을 순수하게 지키며 자기 자리를 지킬 줄 알아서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